기본 오 번입니다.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, 동시에 그럼 가가 어, 나오는 수가 얼마? 나오는 수가 두 수의 곱이 홀수일 확률, 곱이 홀수의 확률 구하시오 했어. 자, 홀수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은 홀수 곱하기 홀수를 해야 나옵니다. 그래야 홀수가 나올 수 있다. 번외로 짝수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일하고 이, 삼, 사 예시 들면 첫 번째, 당연히 짝수 곱하기 짝수는 짝수야. 왜? 이 곱하기 사 하면 짝수 되죠. 그 다음 또 한 가지 더 했어요. 홀수 곱하기 짝수 해도 짝수 됩니다. 왜? 일 곱하기 사 하면 사가 되기 때문에. 근데 홀수는 봐. 일 곱하기 삼을 해야 삼이 되죠. 오라고 예시를 해도 삼 곱하기 오 하면 십오. 그래서 홀수는 홀수가 된다. 이건 번의 짝수가 나올 수 있는 걸 알아두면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주사위 전체 몇 번? 여섯 가지 중에 홀수는 일, 삼, 오로 몇 개다? 세 개. 그 다음 두 번째도 역시 여섯 개 중에 세 개가 나와야 되니까 삼십육분의 구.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사분의 일. 그래서 정답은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